오늘 그 이름 예수라는 제목으로 주신 말씀 전하겠습니다. 마가복음을 제외한 각 복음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 대하여 자세하게 설명합니다. 우선 요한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 대하여 신학적인 관점으로 접근하여 우리에게 설명해 줍니다. 그리고 누가복음은 마리아를 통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자세하게 설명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계속 묵상하게 될 마태복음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마태복음 1장 1절에서 17절에 요셉의 족보를 설명하는 것을 통해 요셉을 통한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시작은 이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지금 시대에는 약혼의 개념이 많이 없습니다. 예전에는 약혼식이라는 것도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약혼식이라는 것 자체가 없어지고 약혼도 결혼하게 될 커플 사이에서 프로포즈의 개념으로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 유대 사회의 결혼 문화에서는 약혼이 가지고 있는 개념은 우리가 생각하는 약혼과 상당히 많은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18절을 보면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유대 사회에서 결혼은 약혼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남자와 여자가 약혼을 하게 되면 여자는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그곳에서 어머니께 신부 수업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남자도 자신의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서 아이에서부터 한 남자로서 가정을 책임질 수 있는 남자가 되기 위한 기술들을 배우기 시작합니다. 예비 신랑의 아버지가 자신의 아들이 한 남자로 가정을 책임질 수 있는 준비가 되었다고 생각되면 이제 신랑은 신부의 집에 기별을 보내고 신부를 데리러 신부의 집으로 찾아갑니다. 이 과정이 거의 1년 정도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에서 약혼이 파기되는 것은 사실 아무런 법적인 의미가 없습니다. 약혼은 약혼일 뿐이지 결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말 그대로 결혼하자라는 약속이 깨진 거지요. 근데 고대 이스라엘 문화는 다릅니다. 약혼이 파기되면 단순히 결혼하자라는 약속이 깨진 것이 아니라 이혼이 됩니다. 약혼이 깨지는 것에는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한 명이 죽거나 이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약혼을 한 순간부터 실제로 결혼 생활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문제가 하나 생기게 됩니다. 바로 마리아와 요셉이 함께 살기 전에 임신을 하게 된 것입니다.
마태는 이것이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라 이렇게 분명하게 밝히고 있지만 당시 요셉이 그런 사실을 알았겠습니까? 그래서 19절을 보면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라고 요셉이 의로운 사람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하자면 요셉은 율법 앞에 바로 선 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구약에서 신명기 22장 20절 21절을 보면 약혼을 한 여자가 남자와 함께 살기 전에 부정한 일을 하면 돌로 쳐서 죽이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약에 와서는 실제로 여자를 돌로 쳐서 죽이는 일은 거의 없었고 그 대신 이혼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요셉은 율법 앞에서 바로 선 사람이었기 때문에 정혼 기간 동안 임신을 한 마리아를 아무 일 없던 것처럼 데리고 살 수가 없었습니다. 또한 요셉은 마리아를 간음죄로 참소하여 모든 사람들 앞에서 수치를 당하게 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조용히 드러내놓지 않고 마리아와 이혼을 준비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그때 주의 사자가 요셉의 꿈에 나타나 요셉을 다윗의 자손 요셉아 라고 부르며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아라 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마리아는 성령으로 잉태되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의아한 것은 요셉이 마리아를 데려오는 것을 왜 무서워할까요? 원어로 포베데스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두려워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주저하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마리아는 성령으로 잉태한 거다 이렇게 오해를 풀어줬으면은 바로 데려올 수 있는데 왜 요셉은 두려워해서 주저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하였기 때문입니다. 포베데스라는 단어에는 두렵다라는 그 안에 초자연적인, 놀라운, 믿을 수 없는 현상을 두려워하다라는 의미가 숨어져 있습니다. 요셉에게 하나님의 계획으로 인해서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한 것은 초자연적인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는 감히 자신이 감당할 수 없는 일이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주의 사자는 그의 아기의 이름을 지어줍니다. 21절을 보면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라고 주의 사자가 말을 합니다. 구약에 있는 시편 130편 8절을 보면 그가, 즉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읽은 마태복음 1장 21절과 상당히 유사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모든 죄를 구원할 것이다 라고 사실 시편 130편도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주의 사자가 그 일을 누가 감당할 것이라고 요셉에게 설명하고 있습니까? 마리아에게서 성령으로 잉태되어 태어날 그 아기가 이 일을 감당할 것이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의 사자는 태어날 아기의 또 다른 이름을 지어줍니다. 이사야 7장 14절을 이루기 위함인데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사야 7장 14절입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리고 제가 마태복음 1장 23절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입니다. 성령으로 잉태되어 태어날 아기의 이름을 무엇으로 하라고 주의 천사가 말하고 있습니까? 바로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의 뜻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사야 7장 14절의 예언이 이것으로 이루어졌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이 아이의 이름을 임마누엘로 지었습니까? 아니죠. 예수로 지었습니다. 그럼 이사야의 예언이 상관이 없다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임마누엘의 예언은 예수 그리스도의 삶으로 이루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8장 20절을 보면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라고 예수님께서 약속해 주신 그 약속으로 임마누엘이 완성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잠에서 바로 깬 요셉이 마리아를 데려옵니다. 그리고 아들을 낳을 때까지 동침하지 않았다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는 예수가 요셉의 피가 아닌 것을 확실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셉은 예수님의 실제적인 아버지가 아닙니다. 그런데 왜 마태는 요셉을 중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이야기를 풀어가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20절에서 다시 알려줍니다. 주의 사자가 요셉을 부를 때 다윗의 자손 요셉아라고 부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이라는 법적인 지위를 얻게 하기 위함입니다. 다윗의 자손에서 메시아가 나올 것이라는 사무엘하 7장 12, 13절의 예언이 예수 그리스도로 이루어졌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마태가 우리에게 말하고 싶은 것이 무엇일까요? 요셉이 의로운 사람이었고 주의 사자의 말에 즉각 순종했다라는 것을 마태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마태가 우리에게 말하고 싶은 것은 요셉이 아닙니다. 마태가 우리에게 말하고 싶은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언약의 성취이며 우리의 죄를 해결하실 구원자이시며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의 의미입니다. 요즘 경제가 말도 못하게 어렵습니다. 물가가 또 오른다는 소리에 마음이 답답해지기도 합니다. 이런저런 어려운 일들도 많이 있습니다. 또 우리 중에 우울로 인해서 낙심이나 좌절로 인해서 하루하루 겨우 견뎌내시는 분들도 있을 것으로 믿습니다. 마태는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5절을 통하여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 답답한 환경 속에서 상처 입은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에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이며 우리를 구원하실 구원자이고 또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오늘도 세상 속에서 치열하게 살아내고 또 힘을 잃은 마음을 추스리는 것에 온 힘을 쏟아야 하는 성도님들이 계시다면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기를 소원합니다. 아멘.